자, 지금부터 보여주시는 다시 한번 커튼콜 쭉 취미를 마음껏 찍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시요. 이 제발 제발 그 주섬주섬이라도 해주세요. 제발. 예, 감사해요. 자, 그러면 준비하시고 자, 포즈 한번 취해보도록 할게요. 자, 갈게요. 자, 하나, 둘, 셋. 네, 지금부터 찍으신 사진들은요, 개인 소장하지 마시고 꼭 좀 업로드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슈. 특히나 인스타그램, 다들 인스타그램 아시죠?
네.
네, 이분만 하시나봐요. 네. 자, 안 하시는 분들은 한번 해보세요. 예, 재밌어요. 예, 거기 인스타그램에 샵 연극 비누향기, 샵 비누향기, 샵.
은진이 너무 예뻐요.
네, 이렇게만 안 적으시면 되겠습니다. 예, 그렇게 해시태그에서 남겨주시면요, 예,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선물을 드린다고 해요. 특히나 거기에 예매처에 별점 5점 꼭 남겨주신 다음에 리뷰 남겨주시면 그 리뷰 하나하나는 저희 배우분들에게 큰 힘이 되니까요. 잊지 마시고 꼭 좀 업로드 부탁드리도록 할게요. 예, 거기서 추첨을 통해 치킨 기프티콘을 쏴드린다고 합니다. 자, 그럼 잠시 후 저희 뿔리가 출연하실 수 있는 포토타임도 마련되어 있으니까요. 잊지 마시고 추억 한 장씩들 꼭 남기고 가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시요. 자, 그럼 저는 이만 다른 곳에 비를 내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
성훈아! 잘 살자.
잘 가세요. 아유, 너도 잘 살아봐야지.